네, 안녕하세요. 박창현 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동작을 확실하게 이해하신다면 여러분들의 드라이버, 어퍼 블로우와 인아웃 궤도에 대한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드라이버를 칠 때 비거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스핀량입니다. 아무리 세게 치고 똑바로 치더라도 스핀량이 많으면 비거리는 절대 멀리 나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스윙을 하면 백스핀량을 최대한 줄여서 우리가 비거리를 손해보지 않는 스윙을 할 수 있냐가 드라이버를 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굉장히 쉽게 이 한 가지 동작으로 스핀량을 떨어뜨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우선 백스핀 양을 줄이려면 예를 들어서 어택 앵글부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드라이버를 칠 때 우리가 티를 꽂고 치기 때문에 다운 블로우로 진행이 되면 당연히 찍혀 맞게 되면서 백스핀 양이 많아지고 비거리가 절대 멀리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클럽 패스, 어, 인아웃 궤도, out-in 궤도, 이렇게 인아웃 궤도로 스윙을 할 때보다 out-in 궤도로 공을 깎아칠 때 스핀량이 증가하게 되면서 똑같이 비거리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드라이버를 칠 때 스핀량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어퍼 블로우로 스윙을 해주면서 인아웃 궤도로 스윙을 해줘야지만 우리가 칠 때 비거리를 손해를 보지 않고 백스핀 양을 최대한 줄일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저쪽이 타겟 방향이라고 친다면 이게 클럽 헤드, 드라이버고 이게 공이에요. 제 손이 공이면 이렇게 제가 어드레스를 했을 때 공의 윗부분이 열두 시가 될 거고 그리고 이 옆부분이 세 시가 되겠죠. 그리고 살짝 밑에 이 네 시 부분을 우리가 다운스윙하고 임팩트를 할 때 처음에 가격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이 네 시 부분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예를 들어서 네 시 부분이 아니고 칠 때 두 시 방향으로 공을 친다면 드라이버를 칠 때는 절대 인아웃 궤도로 스윙을 해주면서 어퍼 블로우로 공을 칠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백스윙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측면에서 보셨을 때 백스윙하고 예를 들어서 이쪽이 공의 세 시 부분이고 두 시, 세 시, 네 시 이렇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칠 때 제가 두 시를 치려고 한다면 백스윙 궤도와 상관없이 이렇게 다운스윙이 진행돼야 돼요. 이렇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클럽 헤드는 out-in으로 진행되면서 다운 블로우로 맞기가 너무 쉽다는 거예요. out-in 궤도로 스윙을 하면 인아웃 궤도로 스윙을 하려고 했을 때보다 out-in 궤도로 스윙을 하려고 했을 때 클럽 헤드가 지면에서 굉장히 오래 떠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 말은 우리가 임팩트 구간까지 클럽 헤드가 계속 떠 있어요. 근데 공을 맞춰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무조건 찍으면서 공을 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out-in으로 찍혀 맞으면서 스핀량이 엄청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아무리 세게 쳐도 비거리를 멀리 내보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을 칠 때는 백스윙을 이렇게 했다. 그러면 공의 세 시 부분이 아니고 이렇게 네 시 부분을 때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내시를 때리려고 할 때 이렇게 나가면서 아마 내시를 때리려고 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시 부분을 클럽 페이스로 이렇게 맞추려고 한다면 지금 보면 제 우측 어깨가 앞으로 절대 나갈 수가 없어요. 내시를 때리면서 이렇게 우측 어깨를 덮으면 내시를 때릴 수가 없기 때문에 내시를 내가 맞추려고 한다면, 처음에 컨택을 하려고 한다면 우측 어깨가 덤비지 않기 때문에 인아웃 궤도로 무조건 스윙을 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가장 걱정을 하시는 부분이 내시를 때리려고 하면 이렇게 클럽 헤드가 열려 맞지 않을까요? 라는 걱정을 분명히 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시를 치면서 이 왼쪽 다리와 왼쪽 발을 클럽 헤드가 먼저 이렇게 통과한다라는 느낌, 이 느낌만 있으면 인아웃 궤도가 충분하기 때문에 헤드가 일 도, 이 도 정도는 열려 맞아도 어퍼 블로우로 드로우 구질을 구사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타겟이 저쪽이라면 제가 어드레스를 했을 때 공을 제일 먼저 클럽 헤드로 가격해야 되는 부분은 세 시가 아니고 네 시입니다. 열두 시, 세 시, 네 시. 두 시를 가격하게 되면 엎어치기 때문에 세 시가 아니고 네 시로 스윙을 한다라는 느낌. 이렇게 스윙을 해주시면 인아웃 궤도로 그리고 어퍼 블로우로 확실하게 스윙을 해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백스윙 했으면 임팩트 구간에서 두 시로 치면 out-in으로 엎어치면서 찍혀 맞기 때문에 네 시 부분을 클럽 헤드로 먼저 맞춘다라는 느낌. 그리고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포인트가 내 손과 팔꿈치가 왼쪽 다리를 먼저 통과하게 되면 열려 맞기 때문에 클럽 헤드가 먼저 이렇게 지나간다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셔야지만 클럽 헤드가 임팩트 순간에 열려 맞지 않습니다. 그럼 제가 이런 느낌으로 공을 한번 쳐볼게요. 네, 이렇게 제가 오늘 알려드린 대로 공의 세 시 부분이 아닌 네 시를 임팩트 한다라는 느낌으로 공을 쳐봤더니 이렇게 왼쪽 보시면 어퍼 블로우 육 도, 그리고 우측 화면을 보시면 인아웃 궤도 사 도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제가 방금 알려드린 방법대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드라이버 비거리가 훨씬 더 좋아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